장난 아니다.
안에, 안에서 먹을 수 있나?
어, 안에서, 안에서 먹을까? 신. 아, 그런가? 한번 봐보자.
Uh, good, uh, good afternoon.
진짜요.
Uh, we have a room with air conditioning upstairs.
아,
오케이. <laughs> 오, 시원해.
사람 불편하지 마.
어, 어, <laughs> 쏘리. <laughs> 여기가 이 층.
에어컨이 나오는 곳입니다.
음, 에어컨이. 어, 기대된다. 여기 평점이 사 점 구인데. 음. 오, 씨, 대박. 음, 손 씻는 곳도 있고. 어, 발코니에서 앉아, 앉아서 먹어도 되게. 거의 한국에서 반값 정도에 먹는 거야. 어, 그치?
수면동이 이만 오천 원이지?
어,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세 개는 오만 원, 사만 원 정도 하니까. 그렇게 싼 건 아니야.
여러 나라 치고
어, 하지만 에어컨 나오고 양식이고 깨끗하고 이 아저씨가 해주시고 외국인, 외국인 아저씨가.
에어컨 나오고 양식이고 깨끗하고
어, 맛있어?
꾸덕꾸덕해. 먹어봐.
망고가?
안 올라와 잘.
응.
망고인가 봐.
아, 진짜 망고네.
응.
아무것도 안 넣었어.
안 달어.
응.
망고 만들면 달아야지.
음. 음, 아, 진, 진짜 망고만 넣으셨다.
응. 어, 다른 거 뭐 안 넣었어.
진짜 시, 시럽 하나도 안 넣었어, 지금.
웃겨.
여기 감바스가 그렇게 맛있다면서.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
그치?
응, 얼마나 맛있을지.
응. 난 버팔로 스테이크 나 처음 먹어봐. 버팔로 먹고 싶었거든. 그 버팔로가 그 버팔로잖아. 뿔 이렇게 딱 나 있고.
그래.
그치?
어, 어, 무섭게 생긴 소.
응. <laughs>
원래 소 눈 보면 되게 이쁘고 막 이런 초롱초롱하고 이런데 버펄로는 무서워.
전투, 전투적이잖아.
어.
그치, 그치?
눈빛도 무섭고.
야생 그 자체.
음, 웃겨. 진짜요?
에어컨.
아, 어우, 어, 에이, 국물이 중요한 거든. <laughs> 이 국물이 흐를 것 같았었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먹어 이거.
지금 국, 국물이 나보다 더 중요하다는 건가요?
그게 그렇게 가나요? <laughs> 아니지, 국물 별로 안 중요해. 먹어, 먹어. 와, 맛있을 것 같아. 아, 찍어 먹어야지.
Thank you.
Thank you. 버팔로 스테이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우리 스타일 아니다.
어, 우리 스타일이야 이거. <laughs> 어, 진짜 부드러워 이게.
맞지? 바질 페스토인가 봐. 이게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는데 호불호가 엄청 갈려.
음, 음, 갈릴 것 같네.
맛있네.
맛있지?
응,
엄청 부드럽지?
응. Half and half.
예, half half.
Yes, ten slice.
Eight slice. Eight slice for two people.
Eight. 아, 오케이.
네.
예.
궁금합니다.
그게 무슨 피자였죠?
어, beef 케밥 피자.
Spicy beef 케밥.
아, spicy beef 케밥. 맛있어.
어때? 한국 피자와 비교했을 때.
약간 한국 피자보다 약간 뭐라고 그러지? 약간 이 케밥 피자니까 당연한데 케밥 향이 좀 세다고 해야 되나?
아,
그리고 이 dough가 되게 쫄깃쫄깃해.
어, 그럼 맛있는 거지.
음, 음, 맛있어.
이건 부라따 치즈.
음,
뭐야, 치즈케이크네. 부라따 피자. 도우가 진짜 쫄깃하네.
그치?
근데 이거 향이 너무 세. 이거 살라미인가?
아, 살라미?
응.
치즈는 어때? 어, 부라타 치즈 그거?
이거는 그냥 한국에서 먹는 <laughs> 치즈랑 비슷해요.
도우가 맛있네.
네.
아, 어,
도우가 맛있으니까 토핑을 뭘 올리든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치. 음, 네, 먹어볼까요?
괜찮아요? 네. 이건 누룽지랑 비슷해요.
누룽지.
네. 뭔가 싱거운데?
싱거워?
네.
응.
음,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
아, 그래? 어떤 맛이야?
뭐랄까. 이게 닭고기 미꽝이라서 그런가 약간 한국식으로 따지면 그 육개장인데 닭고기 육개장이 약간 연해진 그런 맛이 나.
응. 음, 아, 음. 아, 이걸 이렇게 쪼개 넣어서 밑에 깔라고 하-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쪼개 넣으라고. 그 국물에 적시라 이건가 봐.
그치? 그래서 먹는 약간 우육면, 약간 그런, 음, 그런 맛이 나는데 되게 깔끔해, 맛이.
먹는 방법. 그런 맛? 소고기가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어,
여기 괜찮다. 그리고 그 셰프님, 아까 셰프님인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국물에 절였어요, 지금.
어, 예.
아, 음, 맛있어.
맛있어졌어? 그게 그 국물을 흡수해서 맛있어지나 봐.
음, 흡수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